입으로 돌아온 땅꼬마입니다. 아, 원래 이십 분씩 끊으려고 그랬는데 삼십 분이 돼버렸네요. 안녕, 크리퍼야.
지금 삼십 분이야?
어.
한번 끊어야겠다.
벌써? 오, 나, 어, 난 삼십이 분이네. 그냥 뭐, 베가스로 편집하면 되니까.
아!
자.
뒤져라, 뒤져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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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저씨, 아파요.
보잉, 보잉.
하...
어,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지?
야, 야, 역시 그냥, 어? 나 같은 사람한테 길은 그냥 열리는구만.
어.
어? 카이라!
어.
이러고 나서
내가 협곡을 발견했, 어.
그 협곡 내가 방금 발견해서 좋아하고 있었어.
받고
아, 그, 에?
<laughs> 완전 천생연분이구만.
그, 어? 아. 야, 너랑 나랑 운명인가 봐. 어떻게 만나, 이렇게. 다른 길로 갔는데.
야, 꺼져.
형이, 형이 찾아갔으니까.
꺼져. <laughs>
스켈레톤 두 마리가 지금 서로 마주, 협곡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사랑을 하고, 나누고 있어.
<laughs>
뭐?
견우가 생겼네?
더러워 뒤져라! 더럽고 싸우는 것들.
아니, 커, 커플은 죽어야 돼.
아! 잠깐, 나 화살 없.
지금 나를 두고 하는 말이오! 미안.
잠깐, 저거는 좀 답이 없는데?
<laughs>
저거 어떻게 쓰지?
인정.
오지마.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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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라밥!
우리 스켈,
됐다.
이러고 나서
어, 스켈짱, 안 돼.
다이.
다이아가 어디, 아, 이 자식이!
아, 꼬마형 name tag 또 보여. 짜증난다, 씨.
<laughs> 어, 야, 너 지금 나보고 짜증나다고 했냐?
아니, 같이 파면은 효율이 너무 떨어져.
으아! 아파, 아파. 아, 철은 못 찾고 죽, 죽어야겠구만.
좋아, 협곡 가서 싸움하자.
어, 다이아다!
아씨, 협곡 내가 먼저 발견했는데 다이안 형이 켰어, 씨.
어, 안 돼, 안 돼.
짜증이 몰려온다. 터져라!
어,
갈! 폭발은 예술이다.
어, 뭐야, 방금 폭발 소리 들렸어.
폭발은 예술이지.
어, 살려줘. 어.
아무도 없죠 이거.
하! 안 돼! 안 돼! 나 이렇게 죽을 수 없어!
들어갑시다. 죽어!
안 돼!
잘 가요.
죽으면은 시체는 내가 거두어줄게.
사망.
근데 용암에 빠졌어. 아이고야.
어, 진짜?
그대로 가셨습니다.
아, 망할 다이아. 다이아가 사라졌잖아.
어, 어이, 여기가.
그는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다.
어?
오예, 금이다. 이 금이 아주 지천에 널렸구만.
나,
경찰에서 해임되었습니다.
나오라는 철은 안 나오고.
여기 철 진짜 많아.
아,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
<laughs>
다이아가 안 보여. 협곡인데. 협곡인데 다이아가 없잖아. 아이고, creeper네. 너 혼자 터져.
아, 젠장!
아, 진짜.
아!
약간 위에서 탐험을 해야 되나?
멘탈이 나갔어.
아, 내가 유튜버, 내가 유튜브 활동 시작하기 얼마 안 돼서 용암으로 죽었었는데 그 기억이 아직 새록새록 떠오른다.
아직 새록새록이 아니라 아주 새록새록이 아닌가요?
그래, 아주 새록새록 떠오른다. 아직까지. 아주 그냥, 어? 하... 아, 내 다이아!
다 실력이지.
오, 땅굴 있다.
점프를 잘못했어.
아유, 스켈레톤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왜 이렇게,
떨어져 뒤져라.
아니, 왜 이렇게 돌만 있어?
오, 잠깐, 잠깐, 니가 오면 어떡해. 내가 가려고 온 건데.
어?
어, 꼬마형이다. 꼬마형 여기 어떻게 왔어? 죽었는데?
길 외웠다 그랬잖아, 내가.
헐, 굉장하다.
우와.
내가 운이라면 저 형은 천재야.
어, 저기, 아니네?
근데 좀 쓸데없는데 천재다.
좀 자야겠다.
내,
너무 힘들다.
내, 내 거.
어, 잠시만. 누구 집이야, 이거.
와, 대박이다.
야, 잠시만!
야, 대박.
저기 나무집이면 저희 집이에요.
헐!
야, 쩐다. 야, 나 왜, 야, 나 대박이다.
헐.
아이고.
우리 집 위에 creeper 있어.
야, 야,
아니, 뭐였더라? 우리 집이래. 그거, 뭐였더라? 거기, 거, 거, 어디냐?
떨어져 뒤져라.
어, 효원님 들어왔다.
스폰, 스폰, 스폰 지역인가?
오, 효원님.
효원님.
야, 나 아이템이
어, 어, 아이템이.
또 아무것도 안
맞다, 효원님, 효원님, 잠시만요.
A형이요. 칠만.
티피 해드릴게요.
아이템이 어떻냐고!
게임만 남았어.
어?
저리 가, 저리 가.
내가 템을 떨궈서 용암 빠져서 떨궈서 다 없어졌잖아.
응.
내 아이템이 철곡갱이만 남았어.
어,
이거는 광질을 하나, 하라는 신의 계시야.
효원님. 네, 여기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근데 그게 별로.
여기에서 나무를 전부 다 캐시면 되고요. 예.
아, 왜 철이 없어?
효원님 티피 해드릴고.
아, 폐광이 없어.
안녕, 좀비야.
야, 카이라, 나한테 자원 지원 좀 해줄래?
네. 나중에.
아, 맞다.
나중에 언제?
일, 아, 미친.
지금 피.
아, 잠깐만.
지상으로 올라간 이후에.
잘못, 잘못했다.
나 지-
미친. 좀비 근, 좀비 조심하,
아!
아이고.
여러분들 좀비 조심하세요. 좀비 잘못 때리면 뭐였더라? 그 근처에 있는 좀비 다 나와요. 아, 비 온다.
아, 진짜요?
네.
무슨 좀비 피그맨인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였더라? 좀비 한 명 죽임, 좀비 한 명이 죽으면은 그 오십 블럭 내에 있는 모든 좀비가 반응을 해서 자신 동족이 죽었다고.
자, 갈! 폭발은 예술이지. 아, 진짜요?
아이고, 진짜요?
네, 일, 일, 일 점 칠 점 몇 업데이트 되면서 바뀌었어요.
그지가.
헐.
나 지금 빨리 안 나가면 죽을 수.
아, 금이 꺼져.
오지마. 오지마.
바깥에 비 오나?
안녕.
있는데?
안녕.
내 틈도 없.
아, 나 경찰직에서 해임될라 그래.
왜?
아, 형이 해임 됐어, 이미.
템이 없었네.
템이 없어.
<laughs>
템이 소멸됐어.
하긴 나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갈지 답이 없.
살인을 저지른 사람한테 역관광을 당하면.
야, 나, 나 다시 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널 안내해줄게.
아, 좀, 아, 진짜, 이놈의 좀비.
내가 경찰집에서 해임됐어도 난 너의 경호원이야.
어, 좋아. 좋은 자세야.
어!
뭐야,
한번 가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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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됐다. 나 역시 짱이야. 굉장하군. 굉장하구만. 형 어디 있는데?
나 지금 그쪽으로 내려가고 있어.
나 어디 있는지 알아?
어, 죽을 뻔.
어, 알 것 같아. 나한테 촉이 있으니까 너와 나의 연결고리.
아, 형 진짜 하지마.
현이님!
<laughs>
어디 계세요?
어, 김치라도 먹자, 빨리.
오케이, 고기 다 먹었고.
여기 다리 있어요.
아, 야, 카이라.
응.
나 가면 템 좀 줄래?
어, 알았어. 근데 나 지금 좀비들한테 둘러싸였어.
아, 이 자식. 전투 능력 없는 카이리에게 나의, 나의 도움이 필요하군. 나의, 나, 내가 나무검으로 캐리하겠어.
그래도 형은 사신보다 못해.
어! 다이아다! 와! 그때 난 지금 곡괭이가 없네.
어, 어디야? 좌표 불러, 좌표.
싫어. 내가 캘 거야.
대박.
아, 형.
난 널 믿을 수 없어.
현님 터, <laughs> 현님 터지셨어.
이야.
아니, 물속에서 터지면 안 죽는 줄 알았는데?
아, 형 어딨어?
여기, 네 뒤에.
어딨어?
물속에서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헨, 왜요? 왜요?
I have 철구. 다이아.
해니커즈님 왜요?
기다려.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안녕. 아이고야.
굉장하다. <laughs> 이 형 진짜 굉장하다.
이야. 근데 다이아를 발견했는데 캐를,
I lost my way.
여기 있다! 내, 내 장비!
어, 잠시만요.
내 장비!
다이아가 어디 있단 거야?
이리 와, 따라와. 하, 일단 나 고기 좀 줄래?
아, 알았어. 나 여기 거기.
저 이상해.
아, 슬프다.
저기 떨어졌잖아.
어디?
물 안에.
나 내 템 찾았다.
고마워.
오, 마녀가 있어! 우와.
어딘지 말해. 다이아가 어딘지 말하라고.
일단 이거부터 먹고.
아, 지금 비부터 꺼야겠다.
Come on.
됐다, 가자.
lag 걸린다.
Come on.
이쪽이야.
빨리 말해.
자, 이쪽으로 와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이야.
아이, 마녀 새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 오지 마.
쳤냐?
자, 저 녀석부터.
어.
쳤냐?
아, 피 붙었어.
쳤냐?
어, 안 돼, 안 돼.
쳤냐? 아이고, 진짜, 이씨.
저리 가.
미쳤나.
아, 안 돼, 안 돼.
아, 아파.
나 죽는 것 같아.
야, 어디야? 빨리 말해.
여기인가? 아,
여기 내가 안 들어온.
어, 현님 나갔어.
여기 저기.
어, 죽을 것 같아.
아, 들어오지 마.
여기지?
왜요, 왜요?
어? 진짜? 나 여기 들어올까 말까 안 들어온 건데?
해니커즈님 왜요? 해니커즈님 왜요? I died. 아, 잠시만요.
내 거. 아, 야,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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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안 하잖아.
현님 왜, 뭐 하세요?
나 좀비,
내가 너 경호하려면 다이아가 필요해서 그래.
하나는 줄게, 그래.
좀비한테 갇혔어.
아, 나 지금 막,
나무를 캐고 있는데 좀비가 위쪽으로 들어와갖고 나 밑에 갇혀갖고.
어,
아, 예. 형님, 지금 마이크 되게 작으세요.
안 들려요?
네, 잘 안 들려요.
아이고, 아이고. 아, 집중해서 말이 없어졌다.
어.
왜 말,
어, 이러고.
올라가기 힘들어.
아, 고기를 먹고 싶다고.
빨리 가자.
나 체력 없다고.
싫어.
나 올라가고.
나 지금 여기서 템 파밍 해야 돼.
오케이.
빨리 자원 구해야 돼, 나.
아, 집에 가서 토끼고기를 먹든가 해야지.
체력 좀 올리고 나가야겠다.
빨리 가야겠다.
도끼고기 없어.
있는데?
없는데. 여기가 이십일이니까 올라갈만 하겠다.
토끼고기 있지 않아?
토끼고기 있는데?
아, 진짜?
어.
응.
토끼 죽이면 고기 나와요?
네.
네, 일 점 팔에 그래.
카이라, 넌 미안하지만 그러면은 <clears throat> 길을 모르니까 수직으로 파서 올라가.
나 이미 그러고 있어.
아, 그렇구나. 잘하, 잘하고 있어. 아, 내가 근데, 아, 철이든 석탄이든 내가 다 인벤토리에 가지고 있어가지고 템이 다 없어졌어.
이쪽에다. 오고.
상자에 안 넣어놨거든, 내가. 털릴까봐.
감자촌 왜 이 모양이냐?
막장.
룰을 제대로 안 정하신 건 누구죠?
어, 우리 집 문이 왜 열려있어? 아, 토끼고기 다행이다.
룰을 정확히 정해놔야 된다니까.
아니, 룰을 정해놓은 거랑 상관없이 저 형이 그냥 인벤토리 안에 다 들고 다니다가 저렇게 된 거 아니야.
어?
젠장.
그럼 내가 뭐 살인을 한 것도 아니고.
어, 다이아다. 다이아다. 잘못 봤네요. 에메랄드였어요.
솔직히 근데 에메랄드 진짜 쓸데없는데.
다 온 거 같아.
어, 뭐야?
에메랄드를 확,
왜 내 칼이 없어졌지? 상자에 칼을 한 개 넣어놨을 텐데.
오씨, 깜짝이야.
누가, 누가 가져갔네? 아,
하...
야, 난 언제쯤 집 올 수 있을까?
이쪽에 있는 거 좀, 좀 많이 캐야겠다.
아, 빌렸어요? 아니, 괜찮아요. 쓰면 됩니다. 어, 노크하고 들어오세요.
너 지금 내 집 들어가냐?
아니요, 제 집 쓰고 있는데.
아, 깜짝이야.
아, 이 들어, 올라가, 언제쯤 올라갈 수 있지, 이거?
여기에서 상자를 설치, 상자를 내 집에 설치하고.
작업대를 가져가야지.
여기 또 고지대로 올라가고 있나 보다, 내가.
말고기도 있으려나?
말고기는 없어요.
탐색, 탐색.
아, 말은, 말은 가죽만 주는구나. 오호.
저기 금이 있고. <clears throat> 뭐야, 이거 누가 올라간 흔적이야. 아, 젠장. 아, 하, 젠장. 내가 왜 그런 어리석은 짓을 했지? 하,
이쪽에다가 쓸데없는 것 좀 넣어놓읍시다.
야, 잠깐, 나 팔십구인데도 아직도 못 올라왔는데? 이거 완전 고지대인가 보다.
산 아니야, 산?
그런가?
어, 젠장. 잘못했어요, 좀비님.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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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저기 정모하고 있는 거야? 조, 좀비가? 어, 아니야, 이러지 마. 잠깐만, 나 구속 걸렸어.
인벤이 없어서 안 먹어져.
잠깐.
야, 여기 내 산으로 올라왔네.
여기 중앙을 뚫자.
음.
어? 여기 개가 있을 것 같다.
뚫어버리고.
어, 안녕, 마녀야. 넌 죽어, 죽어,
그래서 썩은 고기를 좀만 가져.
개 한번 키워볼까?
죽어, 죽어. 그렇지. 아, 피 더럽게 많네.
오, 호박이다. 호박.
아, 다행이야. 어, 어느 정도 템이 복구되고 있긴 해. 뭐 필요한 것만 하면 되니까.
나 여기 지금 마을에서 상당히 멀리 떨어진 데까지 온 것 같아.
아, 그러게 내가 길 안내해준다니까. <clears throat> 좀 기다리.
야, 여기서, 여기서 나는 새로운 제국을 세울 거야.
촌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요, 니, 니 혼자 다 해먹어요.
아, 구라야.
니 혼자 다 해먹어요.
아, 장난이지.
그럼 이거 같이 한다는 이- 의미가 없어지는데 혼자 다 해먹으라고요.
야, 아, 잠깐, 나 고기도 없고 지금 배고픔이 거의 다 달았는데.
인정사랑. 설탕이랑 거미눈이 있네요. 이거 버려. 설탕 안 쓰.
어, 이렇게 오리가 많이 걸려, 먹는 거.
아직은 그닥 넓은 게 필요하지 않으니까 이쪽으로 대충 좀 합시다.
아, 진짜.
넓, 넓은 게 필요하면 그때 또 넓히면 되니까.
어?
아,
야, 저기 누구 집 있다. 내가 그다지 먼 데서 생, 스폰되지 않았구나. 어, 좋아. 아, 지- 드디어 집에 돌아왔다.
Home sweet home. Sweet home sweet인가? 아, 멍청한 좀비 녀석.
잠깐, 나 배고픔이 또 달았는데 지금 고기는 또 안 생겼어. 썩은 고기 먹어야지.
어,
음.
맨손 파이터. 맨손으로 부순다.
어딨지?
아, 오케이.
어, 여기 떨어지자.
와, 마구님 집이다.
남의 집 쳐들어가지 마요.
<laughs>
나빴다.
마구도 아닌 집인데, 이거.
어, 젠장.
내 집이다.
이렇게 많어, 좀비가.
아, 좋아. 어, 드디어 집에 도착.
한 명 죽이면 오십 블럭 내에 있는 좀비 다 온다니까.
아, 그렇구나.
잠깐만, 여기서,
마린들을 못 알아먹어.
어, 여기 뭐야? 왜? 내가 가는 곳마다 왜 막혀있지, 동굴이?
뭐야,
님 동굴 가지 말라는 표시예요.
금광석.
내가 너희들이랑 싸움을 신청한다.
한판 붙자? 아, 진짜.
어, 좋아.
덤벼, 덤벼. 아, 미안해. 스켈레톤이 있는지 몰랐어. 미안해. 어, 야, 나 이- 여기서 또 죽겠어. 안 돼.
죽어.
이러지 마. 나 이제 뛸 수도 없어. 아,
어, 빨리 썩은 고, 썩은 고기 먹어줘.
아,
제발.
그래, 썩은 고기. 고맙다, 친구야.
저, 저 형 죽는다는데 참 내 북은 평화롭다.
네가 나한테 힘을 줬어. <laughs>
아, 공감.
인정.
정작 나는 브금을 안 틀고 있지.
어, 닭 왜 이렇게 많아? 좋다, 좋다.
아, 좋아. 아, 완벽해. 이 완벽한 느낌
안사나무로 올라가서 돌검으로 친다.
좋군요. 일단은 내 밭 상태를 좀 확인을 하고. 와우! 인크레더블.
인크레더블. <clears throat> 어, 마구님이당.
어, 마구님 들어왔어?
응?
어, 어,
야, 이거 다 자랐네. 어,
죽을 뻔했어.
어, 저기 닭 있다. 그래.
이쪽에서 이제 흙 좀 캡시다.
난 사냥만 해야겠다.
흙.
하나 빼고 다 자랐어.
고기 내놔. 고기 먹어라, 제발. 제발 고기 좀 먹어줘. 그래, 고마워. 어. 어.
아, 제발 고기를 좀 먹- 왜 고기는 있는데 먹질 못하니?
잠깐, 이게 아니야. 아! 으아! 으아! 으아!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
기분 탓이야.
아, 당근을 더 길러야지.
아니, 왜 계속 갉아먹어?
또 어디야? 또 어디야? 또 어디야?
오, 됐어. 드디어 먹었어.
난, 난 지금 예민해.
아, 아, 감,
어, 좀비 소리 여기 대고 난다. 어.
오, 버섯이랑, 우와, 양이다.
저, 형, 이상하다.
인정.
나 지금 예민해. 아니, 나 지금 소리만 들어도 지금 무섭다고.
어, 양, 오케이, 양고기.
이제 전장부금으로 바뀌었어, 형. 해.
어, 어, 누가 땅굴에다가 토치 박아놨는데?
뭐해, 뭐해.
당연히 나지.
누가 석탄을 버리고 갔어.
나 석탄 다 버림. 좋아, 이제 드디어 그걸 만들다.
이 정도면 되겠지?
영, 염원하던 것.
어? 여기 철 있다! 그래, 좋아. 근데 한 개다.
안녕, 토끼야.
우리 집 뒤에 만들어야지. 아, 일 점 팔 이후로 이제 지옥문 모양 맘대로죠.
어.
법규를 하나 만들어 놓을까?
무슨 법규요?
지옥문이 어떻게 된다고요?
엿.
오, 철을 세 개나 얻었어. 우와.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냥 스탠다드하게 만들어야지.
오, 여기 철 또 있어. 대박. 으아.
저기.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나 너무 좋아.
어, 저, 잠깐만. 난 석탄이 많아.
내가 철도 못 볼 줄 알았는데.
네, 들어오세요, 마구님.
어, 이게 진짜.
여기 아니야. 어, 그래. 잠깐만, 나 지금, 어, 그래. 나 지금 배고파.
터져. 그렇지. 좋아. 잘했어.
야, 나 고기가 안 먹어져.
저 형 이제 혼잣말해. <laughs> 무서워.
다 안 먹어져.
이거 무서워.
고기 안 먹어져.
혼자 막, 이래.
<laughs>
저 형 이상해.
아, 막 저주하는 것 같아.
아, 나 지금 불안해. <laughs>
뭔가 공포 게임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 저 형.
인정, 인정, 인정.
치킨에 인정하는 걸 참 좋아하지. 인정이 많은 아이야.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근데 돌아가는 길이 어디지?
뭐야, 저 형 이상해.
아,
아까까지 알고 있었는데. 너무
정신, 길을 잃었다.
단기 기억 상실증.
빠빠빠빠라빠.
<laughs> 어딜 가요? 아니, 그 옆에.
철이다. 철철 넘치는 철.
예?
아!
어, 여자, 여자 같은데?
<laughs> 여자가 나왔어. 여자, 여자 나만 들었나요?
진짜 저 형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나, <laughs> 내가, 내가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게 아니야.
제발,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다.
마리오님 오셨네.
마고님 오셨다.
마리오 hi.
내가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리오님.
아, 나는, 난, 난 꼬마 형이 안 저러면은 완벽할 것 같아.
뼈,
아니, 아니, 너희들이 내 상황을 대봐.
오, 좋다. 철 많아. 그렇지. 나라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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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씨. 어, 배고파.
아, 좋아.
어, 여기, 이 길 본 적 있어.
Light.
좋아. 이제 집을 찾,
오, 철이다. 그래.
힘내야, 꼬마, 힘, 힘내, 꼬마. 힘, 힘내라. 꼬마야, 너 할 수 있어.
아, 왜 무서워.
Can do it.
무서워, 무서워.
No, you can't. 넌 거기 갇혀가지고 죽을 거야.
저주하고 있어. 저주하고 있어.
젠장.
완성!
님! 어, 바, 자, 밤이다. 자야지.
네, 여러분 또 이십 분이 지났네요. 삼 부로 돌아오겠습니다.